안녕하세요, 김국장입니다. 오늘은 법돌이 국장 없이 정 실장과 저와 둘이 집행을 갑니다. 서울 쪽 아파트고요. 상간녀가 부모님하고 같이 산다는 것 같은데 이번에 2차 집행이라고 하네요. 오늘 가서 아주 뜨끔하게 부모님한테 한번 까발리고 한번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봤더니 저희 사무실하고 뭐 거리가 얼마 안 되네요. 논현동이고. 일단 가서 의뢰인분 만나 뵙고 그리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다시 찍겠습니다. 이따 봅시다요. 이제 2km 남았습니다. 다 왔네요. 하여튼 뭐 제일 떨리는 거는 의뢰인분들이 제일 많이 떨리세요. 그래도 혹시나 집행 가시더라도 많이 떨지 마시고 청심 하나 드시면서 마음 딱 다지시고 그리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회원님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좋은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이따 다시 후기는 올리겠습니다. 수고들 하십시오. 뭔데? 차를 어디다 세워야 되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이건데 무슨 차를 딴 데다가 대고 들어가야겠는데? 안녕하세요. 예, 변호사 사무실 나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
이렇게 부모 집에 더부살이 있을 때는 우리가 개문하고 들어가도 채무자 물건을 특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만약에 형제나 자매가 같이 써버리면 거기에 있는 공동 쓰고 있는 방에도 채무자 물건을 특정 못 시켜요.
네.
그래서 이게 제일 애매해요. 그래서 어제도 내가 전화를 했죠.
외동이에요.
말씀을 지금 열고 들어가 봐도 사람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없을 경우에는 뭘로 우리가 부모들이 사는 가족이 사는 집에 이게 채무자 물건이라 특정시켜서 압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을 따고 가자면 들어가는 보는데, 예.
그래서 공동으로 쓰는 뭐 냉장고나 이런 거.
부모 재산이라 못하죠.
예.
그쪽 부모 재산 공동하고
그거 못하지.
예.
못하지.
자식 간의 공동 물건입니까?
네.
부부 공동은 상관이 없는데,
그건 안 되죠. 부부가.
네네. 그러면 뭐 딸 방이나 이런 걸 또, 예, 그것도 보셔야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가족이 다
예.
외동이에요.
사는데
네네.
이게 이제
그게 딸이 애동딸이냐 아니냐,
네네.
외동이에요.
딸방이
예?
외동이에요.
예, 그 아주머니 아니 아가씨 말이 애동이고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특정이 되는지.
네네.
우리가 채무자 물건 특정 짓고 압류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하기가 어려우면 뭐 특정 못 시킨다 그 말이에요.
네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내가 그 부분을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가보.
그러네.
이거 좀 어디 뿌려버리고 싶다.
여기다 이렇게 붙여놔.
치면 안 돼. 법적으로 문제 있어.
아, 진짜?
집에 사람이 없나 보네.
네, 1302호점 방문 왔습니다. 예, 예.
가시죠.
이거 내가 땄냐?
사람이 없으면 재미가 없어.
그러게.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이거 삐 하면 돼. 내가 먼저 가야지. 삐 할까 봐.
13층 2호점 올라갑니다. 이 여성분이 전공이 뭐예요?
어떤 전공 말하는 거예요?
이거 어떤 학문적으로 무슨 아무 특징도 없죠?
외교 쪽이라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네.
외교 쪽이요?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예.
13층입니다.
가능하지?
네? 일단 한번 눌러보세요.
오씨.
들어가서 물건 만지고 그러시면 안 돼. 네.
저희는 서울중앙법원 집행관실에 나왔습니다. 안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밖에서 강제 개문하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맞습니까? 네, 잠시만요. 예, 예, 그러세요.
아니에요.
본인이?
엄마 아닐까요?
몇 살이지?
본인인가? 여자예요?
네, 근데 몇 살이에요? 나이 좀 있는데?
예,
몇 년생?
얘 저보다 4살 어리니까 한 25?
아니야. 그럼 엄마인가 보다.
응.
엄마 나이네.
아, 엄마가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나이 좀 있어 보이는데?
응. 엄마.
응.
그러게 왜 안 나올까?
항상 얘기할 때 집행 다 끝나고 판결문인데 드릴까요?
응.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고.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서 말씀해주세요. 자, 채권 한 사람은 들어오세요.
예.
채권자들이 한 번만 더 오세요.
채권자만 들어가고.
더 들어가도 되나요?
이도시요.
네.
찾고 있어요? 네, 그대로 있어요.
이분이 그분 맞고요.
손재였어요?
그러니까 압류 신청했다고.
얼마인데?
1,500, 1,000만 원 그랬네. 1,000만 원씩.
얼마 분할해서 남은 거 1,000만 원
예, 1,000만 원.
모두 얼마였는데?
1,500에다가 이제 과자는 1,500, 1,700.
아, 그럼 내면 되지.
그러게요, 내면 되지.
제가 낼게요.
예, 지금 갚아주시죠. 지금은 안 되잖아요.
지금요? 아니, 오늘 끝, 오늘 안 오면 뭐.
지금 한번 연기해 줄 거예요? 연기해주고 선생님 통장으로 입금시켜달라고 1,000만 원.
제가 다 어떻게 한다고요?
아, 다들 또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음까지 오는 제가 시간과 비용과 그걸 또 어떻게 보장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지.
과장님, 그러면 저희가 일단 안 보이는 쪽으로 일단 압류는 해놓고 갈 테니까요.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요. 이거는 우리 딸의 게 아닌데, 제 집인 거예요.
그래. 알아요. 이제
예.
우리가 이제 판단해서.
부모님께서 압류 못해요.
아니, 그럼 한 시간만 시간 주세요. 한 시간 안에 보내드릴게요.
그렇지.
예.
그거 어떻게 한다고요, 제가?
그렇게 세상 보는 게 어떻게 살아요?
무조건 없는데?
아, 그래요? 그렇게 다 오가매지 말고, 어?
판결문 혹시 아세요?
아니, 예?
판결문 받은 거 아세요?
아니, 몰라요.
아, 몰라요? 한번 보실래요?
예. 아니, 나는 보고 싶지 않아요.
그런
아, 그래요?
나는, 예, 하시지 않아요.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나는 모든 거는 우리 아이가 모든 거 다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는 아이한테 모든 걸 다 맡겼어요.
여기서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 예.
아,
예.
예, 그런
맡겼어요?
예.
아.
이야기 하지 마세요. 돈 마시고, 저희 돈 받으러 오는 장소이기
제가 돌아가 계세요. 한 시간 내로 다 해결할게요.
근데 지금 그렇게
때문에.
예.
하시는 게 아니,
아니, 네, 이 사람 때문에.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내분 쓰시는 어디에요?
가만히 계세요. 따님 방이 어디예요?
네?
따님 방이.
따님 방 여기는 지금은 없어요.
없어요. 그럼 제가 수색을 해야 돼요.
예, 저희 딸. 예?
이제 정확하게 얘기 안 해주시면은 제가 수색을 해야 되니까 정확하게.
네. 아니, 제가 돈을 드리겠다고 하잖아요. 근데 뭐
저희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근데 이제 우리는 우리 집행관 입장에서는 이분이 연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주부가 당장 1,000원 갖고 있는 거 아니고, 예. 그래서 연기를 안 해주시겠다고요?
일단 확인을 할 거예요.
뭐를 확인하라고요?
걔 방 있는 거 확인하고, 사는 거 확인하고.
예. 사는 건 맞아요. 예.
그리고 저는 1시간 그 delay를 못 하겠다고요.
그럼,
당장 알아서 뭐 다른 데 전화해서 입금해 주시는지.
아, 그럼 나가 계세요. 10분 내로 입금해 드릴게요.
10분 내로요?
나가 계세요. 내 집에 이렇게 들어와는 게
네, 계좌번호.
나가세요.
굉장히 불쾌하니까
나가세요.
계좌번호.
아니, 나가세요.
나 뭐, 아, 무슨 일인지
아니,
계좌번호
알았어요.
나가셔도 돼요.
아, 당신 누군지 이제
압류는 안 되면 돈 안 주면 우리가 압류하면
아, 알았어요?
알았고,
되니까.
아, 그 딸의 그 엄마?
그래.
기억나죠?
알았어요. 그런 말은 할 필요 없고, 저렇게 교양이 없고 상식이 없으니까
아니, 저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 10분에 10분 시간
어, 법대로 했는데?
나오는
교양이 왜 없어?
교양이 없지.
지금 조심해서 말하고 있어요.
마음 뭐라도 바람 핀 게 자기 딸인데.
다 그 나물에 그 밥인 거야.
바람 핀 게 자기 딸인데 교양.